안녕하세요. SOL유학이민의 김남호 이민팀장입니다. 오늘은 7월 10일이고요. 작년 회계연도 작년 7월 1일부터 올해 6월 30일 사이에 받은 invitation을 바탕으로 작년 회계분기에 트렌드가 어땠는지, 그 다음에 앞으로 제가 기대하는 올해 회계분기에는 어떤 식으로 트렌드가 이어질지 조금 한번 예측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우선은 제 입장에서는 다른 이민 회사들이 어떻게 얼마나 다 잘하나 이런 것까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회사에 한국 고객분들 많고 중국 고객분들 많고 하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터치하는 그런 학업을 통해서 얼마나 어떤 직업군이 영주권을 받았는지를 조금 분석하면 지금 공부를 하시거나 앞으로 영주권을 위한 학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금은 더 가이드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제가 저희 회사 전체 통계까지는 다 못 뽑았고요. 제가 있는 일본, 한국, 타이 그 마켓 플러스 중국 마켓에 대한 넘버만 가지고 와서 대략적인 통계를 냈습니다. 그래서 인도라든지 좀 라틴 아메리칸 마켓에 있는 넘버는 조금 포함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 그래도 우선은 이 통계치만 봐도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가 많을 것 같고요. 189 그 Skilled Independent 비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32장의 invitation을 받았고 비자가 진행되었고요. 그 다음에 190 주정부 후원을 통해서 영주 비자를 가는 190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총 47개의 invitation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491 저밀도 지역에 가서 주정부 후원을 통해서 영주 비자를 준비하시는 계획으로 하셨던 분들은 13분이 invitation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491 중에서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거는 SBO, Small Business Owners Pathway 퀸즐랜드 거 invitation이 3장을 받았는데요. 작년 회계연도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은 늘고 있다. 문의도 포함해서. 그리고 이 SBO로 invitation, Small Business Owners Pathway로 491 invitation 가셨던 분의 점수는 정말 낮다. 그 다음에 생각지도 않았던 회계 직업군이라든지 그 다음에 civil engineering 직업군 이런 쪽에서 잡을 좀 구하거나 이제 보통은 영주권으로 가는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던 회계 직업군도 포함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형태는 엔지니어링을 나왔든 어디를 나왔든 다 카페 레스토랑이었습니다. 그래서 SBO도 지금 점차 문의가 늘고 있으니까 제가 다음에 시간을 마련해서 SBO 관련된 컨텐츠도 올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총 지금 오늘 얘기 나눈 92개의 invitation을 바탕으로 제가 얘기를 드릴 건데요. 올해는 저희도 예상치 못하게 정말 다양한 직업군으로 영주권 초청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총 33개의 직업군으로 저희가 영주권 초청장을 받았는데요. 이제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가 이제 매년 이제 초청장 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를 저희 이민법무사들끼리 모여서 하는데, 그 전에 해봐야 15 직업군에서 30개 직업군 안에서 저희가 invitation이 거의 돌았었거든요. 그래서 좀 받는 직업군만 받고 그렇지 않은 직업군은 거의 이제 못 봐요. 왜냐하면 저희 회사 자체가 약간 유학 후 이민, 그러니까 유학을 해서 이민으로 가는 것들을 풀로 서비스하는 그런 형태가 많기 때문에 유학해서 이민을 가는데 선호하는 직업군, 그런 쪽으로 invitation이 조금 많았었다면 올해는 정말 다양한 직업군으로 저희가 invitation을 받았고요. 그 직업군 중에서 30개의 invitation은 간호사 관련된 직업군으로 받았어요. 뭐 간호사, RN, NEC, Aged Care, Mental Disability 여러 가지 different 간호 직업군이지만 일단은 간호라는 범주 안에 30개의 invitation을 제가 받았고요. 그 다음에 IT 업종 안에 11개의 invitation, 엔지니어링 업종 안에 10개의 invitation, 셰프로 11개, 회계도 여전히 괜찮았네요. 회계도 5개, social work, teacher 3개씩. 오, 좀 눈여겨보실 게 civil engineering draftsperson, 그러니까 요거는 저희가 여태껏 크게 많은 invitation을 받지 못했는데 지금 4개를 받은 걸로 나왔어요. 그래서 한 분 말고는 다 세 분 다 한국 분이죠. 저희 통해서 유학하고 이민까지 준비했던 분들인데 올해 저희가 이민까지 도와드릴 수 있어서 좀 여기 보면 거의 대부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저희랑 같이 학업이랑 이렇게 쭉 했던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좋은 결과를 좀 많이 드릴 수 있었던 한 해였지 않았나. 뭐 저희가 잘한 것보다는 좀 상황이 좋았던 거죠, 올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영주권을 받을 수 있어요. 여전히 뭐 통틀어서 모든 직업군 통틀어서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간호 별로 안 하죠. 그러니까 간호 invitation 거의 95% 이상 제가 그 한국 분들한테 받은 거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IT 같은 경우에 한국 분이랑 중국 분들 좀 비슷하게 받는 거고, 엔지니어링도 한국 분, 중국 분들 좀 비슷하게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33개 다양한 직업군 중에 대학교 과정을 나와서 신청할 수 있는 직업군을 바탕으로 받은 invitation은 74개였고요. TAFE라든지 칼리지 등의 직업교육 과정을 통해서 받은 invitation은 18개였어요. 즉, 대학 higher education, 대학교 과정으로 그 학업을 마치고 invitation을 받은 학생 수가 TAFE라든지 college, vocational training을 받고 난 뒤에 invitation 받은 확률보다 엄청 더 높았어요. 사실 이렇게까지 차이가 안 나는데 이제 작년에 보면 아무래도 영어 점수가 나와서 기본적인 점수가 되었을 때 특히 작년 10월 같은 경우에는 미니멈 점수로 invitation round가 많이 뿌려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무래도 higher education 학업을 마친 분들이 영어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많이 그 점수를 차지했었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higher education과 vocational sector 사이의 간격이 좀 올해는 많이 낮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셰프 같은 경우 아까 제가 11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뭐 셰프가 기술이민 189, 190, 491 준비했던 분들이 많이 없었잖아요. 그죠? 그래도 올해 저희 통해서 꾸준히 준비했던 분들한테 거의 다 좋은 결과 안겨드릴 수 있어가지고 참 좋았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진행 안 된 퀸즐랜드 마지막 라운드에 invitation 받은 분들까지 포함하면 그래도 한 15명 정도 셰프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33가지 직업군으로 저희가 invitation이 나왔고 그 중에서 제일 invitation이 많았던 그런 쪽은 아무래도 간호, IT, 엔지니어링, 셰프 딱 요렇게 조금 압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요렇게 조금만 봐도 저희가 이제 내년에 invitation 라운드가 비슷하게 돌아간다라는 가정 하에서 내년에는 이제 졸업하는 학생이 그래도 작년보다는 좀 더 많아지게 경쟁이 조금 더 이제 올라간다라는 그런 가정 하에서 이제 조금 우리가 살펴보면 이미 고득점자들은 빠질 만큼 다 빠졌어요. 그러니까 너무 높은 점수는 아니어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뭐 각 주, 주정부 후원을 생각하시는 분은 그 주에서 요구하는 미니멈 점수를 어떻게 빨리 캐치할 건지에 좀 초점을 맞추셔야 되고, 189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65점 이상의 점수가 나왔을 경우에 좀 EOI 준비를 해놓는 거, 그 다음에 계속 점수를 업데이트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리고 이민법이 어떻게 바뀐다 하더라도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내 직업군으로 일을 하고 있으면서 풀타임으로 일하면 제일 좋아요. 점수를 계산할 때는 20시간 이상이면 되지만 주정부 후원이나 다른 여타 nomination criteria를 생각하면 그냥 다른 생각 없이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렇게 내가 기술심사를 통과한 직업군으로 일을 하고 계시면서 영어에 초점을 맞춰서 조금 준비를 하시면 이게 답이죠. 답 다 아는데 영어가 잘 안 되죠. 그죠? 근데 조금 더 작년에 너무 많이 받아갔으니까 진짜 높은 점수를 다 빠져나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그래도 영어 PTE 65점 each 정도를 조금 받아서 준비를 하신다면 그래도 뭐 대부분의 직업군 회계 빼고는 조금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IT 직업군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 진짜 취업률이 되게 높았던 것 같아요. 졸업을 하고 취업이 안 돼서 좀 이렇게 걱정을 했던 친구들이 좀 적었던 것 같은데 올해도 그런 것들이 좀 이어가지 않을까. 그러면 IT 같은 경우에 관련된 일을 해 나가시면서 기술심사 통과하고 PI나 1년 경력 바탕으로 기술심사 통과하고 그 과정에서 영어 점수까지 올리신다면 작년처럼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일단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작년에도 되게 많이 뽑았지만 많이 뽑았기 때문에 이때까지 적체되어 있었던 EOI는 다 많이 빠져나가요. 저부터 저는 진짜 EOI 리스트 따로 만들어서 고객 관리하거든요. 근데 거기 있는 리스트에 있는 분들이 거의 다 빠져나갔어요. 매번 새롭게 들어오지만 그게 빠져나간 것만큼 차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었을 때 여러분이 일정 점수대에 도달했었을 때 받을 수 있는 opportunity가 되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올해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점수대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clear하게 뭔지를 진심으로 고민을 하셔가지고 그거를 받기 위해서 진짜 액션을 좀 취하셔야 될 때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이제 졸업을 앞두신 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제는 영어는 더 이상 고민거리가 아니어야 돼요. 졸업할 때 이미 내가 이민에 필요한 영어 점수, 저는 6.0 말하는 거 아니에요. 최소 7.0 혹은 PTE 65점 이상은 만드셔서 졸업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졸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내가 관련된 직업군을 얼마나 빨리 그 직업군을 찾냐, 이게 내가 비자를 진행하는 주정부원이나 이런 데는 보통 관련된 경력 요구하는 데가 많으니까 그런 쪽으로 빨리 잡을 조금 찾아보시는 것도 내가 빨리 영주권을 받는 길을 조금 만드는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큰 내용은 아니었고요. 그래도 이제 뭐 100장 가까이 있는 케이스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설명을 드렸는데, 뭐 유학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문의를 하면 간호 간호 많이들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결과물이 간호가 여전히 간호, IT, 셰프, 엔지니어 이렇게 4개 직업군이 여전히 제일 좋은 직업군이네요. 그렇다 보니까 뭐 영주권만 생각해서 오시는 분들한테는 좀 좋은 선택은 여전히 간호 쪽이 아닌가. 그 다음에 한국 분들이 손재주 좋잖아요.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백그라운드로 뭐 도면 같은 거 그리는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civil engineering draftsperson 과정도 올해는 조금 그래도 다른 때보다는 좀 좋았고 여전히 interest가 늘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유학부터 이민까지 다 함께 처음부터 설계를 해드리고요. 그래서 호주의 유학 후 이민이라든지 영주권에 관심이 있는 분들 언제든지 저희 배너를 통해서 혹은 댓글 남겨놓으시면 저희 플러스 친구 통해서 상담드리고 영주권까지 가는 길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